자, 안녕하세요. 천성레포츠 백인천 이사입니다. 자, 오늘은 캠핑용 서큘레이터입니다. 지금 이제 재고가 다 도착을 했어요. 캠핑용 서큘레이터에 대해서 저희가 리뷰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어요. 일 년 전부터 준비를 했어요. 근데 작년에 우리가 다른 제품 개발에 너무 신경 쓰다 보니까 어, 캠핑용 서큘레이터를 일 년간 이제 출시를 못하고, 작년에는 저희가 이제 선풍기류, 서큘레이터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올해는 부랴부랴 준비를 해서요. 어, 지금 요 앞에 보이는 이 제품이 지금 출시가 됐습니다. 제품을 이왕 출시하는 김에 제일 좋은 제품을 만들려고 했어요. 가격은 조금 비싸더라도 기존에 나와 있는 시중에 팔고 있는 서큘레이터 종류 중에서도 가장 강력하고, 그리고 배터리가 내장돼 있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배터리 용량이 국내에 출시되어 있는 것 중에서 가장 큰 이만 팔천 밀리암페어예요. 그러니까 어, 다른 걸 검색을 해보셔도 국내에 출시된 것 중에서는 아마 배터리 용량이 가장 클 거예요. 이 서큘레이터 하나를 하기 위해서 케이씨 인증이 몇 개가 들어갔냐면은요. 자, 배터리 인증, 제품에 대한 전자파 인증, 충전기에 대한 전자파 인증, 충전기에 대한 안전 인증까지 이 네 개의 인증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기능이 접목되어 있는 가장 핫한, 어, 지금 봤을 때 기능이 제일 많은 그런, 어, 서큘레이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박스부터 보실게요. 자, 박스를 보시면, 자, 여기 플루캠프사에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삼백육십 도 충전식 서큘레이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케이씨 인증뿐만 아니고 에프씨씨이 인증 로스까지, 어, 다 인증이 다 돼 있는 제품입니다. 수출도 해서 전 세계적으로 나가는 제품이에요. 한번 뜯어볼게요. 박스를 뜯으면, 자, 브라켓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서큘레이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다 조립할 수 있는 부품, 부품들이 여기 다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사용 설명서, 그리고 보증서까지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는 좀 이따 설명을 하겠지만 모기약이에요. 기존에, 어, 국내에서 팔고 있는 모기약들과 동일한 거니까 이거는 저희가 샘플로 넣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어, 가방, 전용 가방이에요. 전용 가방도 저희 천성레포츠는 어, 루프탑 텐트를 직접 저희가 다 제작하는 회사이기 때문에 지금 봉제 공장을 저희가 운영을 하고 있어요. 이 가방 하나까지 저희가 다 만들었어요. 그리고 가방에 보시면 충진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보온 단열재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냥 뭐 부직포로 만든 그런 가방이 아니고요. 어, 굉장히 퀄리티 있게끔 만든 가방이에요. 자, 보시면 알아요. 그리고 여기에 플루캠프 로고까지 들어가 있고, 충전기나 이런 것들은 따로 보관하라고 가방 앞에 조그맣게 이렇게 보관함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에다가 뭐 충전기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필요한 것들을 조금씩 넣어주셔도 되고, 여기도 공간이 어느 정도 많이 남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 넣어주셔도 됩니다. 자, 먼저 어, 요거를 이제 조립을 그냥 해볼게요. 아주 간단해요. 자, 자, 이쪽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아주 뭐 조립은 간단합니다. 요거 있죠? 요거를 그냥 끼시면 돼요. 조여주시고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어느 정도에 맞게끔 돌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꽉 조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돌아갈 수 있게끔. 손잡이입니다. 이거는 손잡이 이렇게 들고, 이쪽에 보시면 고리가 있습니다. 고리가 이렇게 걸어 놓는 거예요. 용도는 아주 많아요. 용도가 고리 걸어 놓고 뭐 선풍기를 위쪽을 향해서 뭐 벽에다가 걸어 놓는다든지 활용도는 굉장히 많아요. 그냥 벽에다 걸어 놔도 되고 그냥 이렇게 세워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충전기, 케이씨 인증 받은 안전인증 그리고 전자파 인증까지 다 받은 충전, 전용 충전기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모기약이 들어가 있죠. 자, 모기약을 하나 뜯어 볼게요. 자, 모기약을 뜯어서 이쪽에다가 보시면 요 안쪽에다가 넣게 돼 있어요. 이 안쪽에다가 이렇게 모기약을 넣으시면 돼요. 모기약을 쓰는 방법은 자, 간단해요. 자, 보시면 이쪽에 등 버튼을 삼 초간, 삼 초간 누르고 있으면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면 여기에 이제 가열을 시작해요. 그러면 모기 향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랬을 때 돌려주면 돼요. 돌려주면 이 모기 향이 일로 빨려가면서 선풍기 바람을 통해서 모기 향이 나와요. 그런 원리를 지금 나와 있는 겁니다. 국내 출시되어 있는 비슷한 류의 서큘레이터도 이런 기능이 들어가 있는 거는 저희 거밖에 아직은 없습니다. 저희가. 예, 이렇게 해서 모기 향이 서큘을 통해서 나갑니다. 자, 최대까지 한번 틀어볼게요. 굉장히 강해요. 굉장히 강합니다. 저희가 어, 뭐 타사들 것도 많이 테스트를 해봤고요. 일반 가정식 선풍기랑도 비교를 해봤어요. 가정식 선풍기와 비교하셔도 그 성능이 유사합니다. 거의 똑같은 정도의 세기 바람이 나와요. 얘의 특징은 하나 더 있어요. 방수예요, 방수. 얘는 아이피 등급이 일반 생활 방수 기능에서 그 이상의 등급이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비 오는 날 밖에다 내놓고 사용하셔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좀 이따가 저희가 어, 물을 뿌려보면서 끝까지 사용하는 영상까지 저희가 첨부를 한번 할게요. 보시면은 이 상태에서 폭우가 내려서 비를 맞으면서도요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장시간 빗속에다가 이거를 물속에다 담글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이걸 모르고 갖고 다니다가 물속에 빠뜨렸어요. 그리고 바로 건져내셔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방수 능력이 뛰어납니다. 국내에서 나온 것 중에서 아마 방수 능력이 가장 뛰어날 거예요. 자, 라이트 기능도 보여드릴게요. 자, 라이트는 여기 보이는 부분 있죠? 얘를 눌러주세요. 일 단, 이 단, 삼 단, 그리고 다시 누르면 꺼지고 일 단, 이 단, 삼 단, 그리고 꺼집니다. 저희 배터리 용량으로 본다면은요, 이만 팔천이에요. 이만 팔천 밀리암페어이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시면은요, 저희가 테스트한 영상까지 다 있어요. 최하단으로 돌렸을 때요, 이백칠십 시간까지 돌아갑니다. 그리고 최고단, 최고단까지 돌렸을 때 다섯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가 돌아갑니다. 그래서 어, 아주 더울 때는 최고단 트셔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충전을 완충해서 가시면 일 박 이 일 정도 캠핑, 아니면 이 박 삼 일 정도 캠핑이요. 그 정도로 하실 때 사용하신다면은요, 한 번의 충전만으로 이 박 삼 일 정도의 캠핑은 충분히 가능하실 거예요. 지금 모기향을 한참 열이 받아서 뜨거워지기 시작하니까요, 모기향 냄새가 조금씩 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모기향이 이쪽으로 빨려 나가요. 그러면서 앞에 있는, 어, 캠핑하시는 분들이, 어, 모기향이 퍼지는 효과를 어느 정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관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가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들고 다니실 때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들고 다니면 됩니다. 어, 보온재나 이런 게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워낙에 강한 소재예요. 플라스틱 수주 소재 중에서도 가장 강한 소재를 사용했기 때문에 에, 뭐 부서, 그냥 던져도 부서질 일도 없지만 충진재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들고 다니시면 됩니다. 물에 담그는 실험과 그리고 비가 맞는 그런 테스트를 한번 저희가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품을 꺼내서요. 자, 음. 자, 이쪽으로 더 세게. 예. 예. 뒤쪽이 더 맞게. 뒤쪽에 방수가 되는지 확인해야 되니까 뒤쪽으로 더 붙도록 할게요. 요렇게 계속 찍어 놓을게요. 영상을, 어, 고정을 해놓고요. 저희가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이제 카메라 거치대를 가지고 와서 테스트를 할게요. 자, 시간은 두 시 사십육 분. 두 시 사십육 분.
자, 지금도 계속 지금 물을 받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시죠. 지금 두 시간 넘게 계속 돌리고 있어요. 퇴근할 때까지 저희가 다시 한번 체크를 할게요. 그러면 한 네 시간 정도 돌 것 같아요. 네 시간 정도 이거 최강력 모드로 돌려놨습니다. 이대로 돌려서 어, 문제가 있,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이거를 잘 털어갖고 다시 충전을 해봤을 때 충전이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이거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끝까지 다 해볼게요. 자, 지금 세 시간 반이 넘었어요. 세 시간 반이 넘었고, 예, 시간 한번 볼게요. 자, 세 시간 반 정도 넘었고요. 어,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 모터가 들어가 있는 부분을 중점적으로 비를 맞추고 있고요. 어, 아직까지 잘 돌아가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제 테스트는 무의미할 것 같아서 이제 그만 끌게요. 그만 끄고, 자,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잘 돌아가고 있고요. 이제 문제없이 잘 돌아가고 있어요. 이대로. 음. 자, 보시면 되고, 얘는 그냥 잘 놔뒀다가 물기를 잘 털어서 내일 아침에 저희가 다시 충전해서 써보겠습니다.
저희 천성레포츠는 모든 방문을 예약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문 시 미리 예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본 채널에 등록된 영상을 사용하고자 하실 경우 당사 허용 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